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을 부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 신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러져 죽으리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습니다. 아멘. 예, 오늘 이 새벽에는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에피파네스의 박해라는 주제로 이 새벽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리아의 왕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유대인들을 박해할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안티오쿠스의 속임 정책인데 이십 절로 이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 안티오쿠스가 등장을 하기 전에 일 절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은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등장하기 전에 이 안티오쿠스 삼 세의 큰아들이 왕이 되어집니다. 그 필로파트로라는 큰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아서 나라를 다스리는데, 이것은 안티오쿠스 삼 세 아버지가 로마와의 전쟁에서 참패를 당하여 엄청난 그 물질적인 피해를 떠안아야 했던 그런 시리아가 상당히 고통과 어려움에 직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큰아들은 필로파트로라는 이 큰아들이 바로 이십 절에 말하는 왕위를 이어받은 자인데, 이 사람은 그 두루 압제자라는 것은 세금 거두는 자들이에요. 이 세금 거두는 자들을 전국에 두루 다니게 하면서 백성들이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 세금을, 피와 같은 세금을 또 짜고 또 짜서 거두어냅니다. 왜냐하면은 예, 로마 아버지 안티오쿠스 삼 세가 로마와의 전쟁에서 패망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부채를 안고 있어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백성들에게 너무 과다한 세금을 징수를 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가 어, 백성 한 사람에게 살해를 당해서 왕이 결국은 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몇 날이 못 되어서 그가 망한다는 말은 강제적으로 세금을 많이 거두다가 결국 그가 죽게 되어지고, 등장한 둘째 아들이 안티오쿠스 삼 세의 둘째 아들이 바로 그 유명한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는 이 기독교의 유명한 박해자가 둘째 아들로 형을 뒤를 이어서 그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등장을 하면서 약 십사 년 동안 로마에 그가 등장하기 전에 억류되어 있었습니다. 있다가 자기의 조카인 데메트리우스라는 조카를, 형의 아들이죠. 그 아들을 로마로 불러들여서 자기 대신에 로마에 있게 하고 자기가 시리아의 왕이 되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의 형이 세금을 징수하다가 죽어서 이제 그 큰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을 차례인데, 이 동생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머리를 써서 그 큰아들을, 조카를 로마로 불러들이고 자기가 이 시리아로 와서 왕위에 올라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카를 속인 거죠. 그리고 어, 왕이 되어져서 갖가지 악행으로 이스라엘을 어, 괴롭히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애굽을 침공을 하는데, 그 애굽을 침공할 때도 정상적으로 군대와 군대가 전쟁을 해서 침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왕과 평화적인 조약을 맺습니다. 평화적인 조약을 맺어가지고 안심시켜 놓고 그 뒤에 군대를 끌고 와서 애굽을 공격을 합니다. 이게 애굽을 속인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 애굽을 쳐서 그로부터 많은 재물을 얻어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결국은 그 유대인들을 박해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거기에 이십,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십팔 절에 보면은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 여기 북방왕은 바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를 말합니다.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애굽을 정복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 중간 위치에 있는 유대 나라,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 나라를 어, 들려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어, 그 어, 유대 나라를 어, 박해하고 그리고 본국인 시리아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그를 세웠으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그냥 나라를 통치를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박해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람이 타락을 하게 되어지면은 인간의 본성대로 행하게 됩니다. 인간의 본성은 죄의 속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성령의 지배를 받아 내 인간의 본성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이끌림을 받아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대로 살아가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내 본성대로가 아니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피파네스의 본격적인 박해입니다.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에 보면은 이 박해는 애굽의 원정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유대 땅에 들려서 삼십일 절에 보면은 종교적인 박해를 가하는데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여러분, 종교적인 박해가 주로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먼저 첫 번째는 성전을 모독합니다. 성전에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 에피파네스 안티오쿠스는 성전을 자기 마음대로 그냥 들랑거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매일 드리는 번제나 상번제를 폐지를 시킵니다. 우리 오늘날로 말하면 새벽 기도를 없애고 매일 드리는 주일날마다 드리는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우상숭배를 강요를 하는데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보면은 자기를 신격화시켜서 마치 어, 김일성이나 김정은이나 어, 김정일을 우상화시켜가지고 모든 백, 어, 북한 백성들에게 절을 하도록 강요하도록.
자기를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임금처럼 신격화시켜가지고 절을 하도록 만드는 이런 어떤 세 가지의 종교적인 박해를 가합니다. 근데 여기에 삼십일 절에 보면은 여기에 군대가 에피파네스가 파송한 군대가 이 일을 감독을 해서 그냥 사람을 죽이거나 아니면은 박해하거나 이런 혹독한 일을 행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에피파니스의 마음속에 사탄의 마음이 들어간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 보면은 하늘에서 천사 미가엘과 싸우다가 미가엘에게 져서 세상으로 쫓겨난 영이 사탄의 영. 이게 사람들이 마음속에 들어가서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많은 시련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대구의 그 신천지 집회에서 약 팔만 명에서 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뭐 수요, 수료식인가를 했다고 하는데, 결국 이들의 영 속에도 사탄의 영이 들어가서 이만희를 신격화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주를 신격화시키고 있다라는. 여러분, 우리의 신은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참 신인데, 여러분, 이 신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사탄의 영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박해를 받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은 적그리스도들이나 이단들이 등장을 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을 현혹하게 되어지고 또 기독교를 박해하는 정치적인 집단이 일어나서 기독교인들을 어렵게 만듭니다. 특별히 공산주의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나 또는 안티크리스찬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 모슬렘권에 있는 사람들, 이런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지금도 탄압하고 박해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북한이나 중국이나 인도, 또 중동의 모슬렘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박해받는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기독교인들이 박해가 없는 자유로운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오래도록 자자손손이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여 박해 가운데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인내하게 하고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이런 적그리스도와 이단들의 유혹이 심한 이때에 여러분과 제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박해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찬양 부르며 승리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져서 주님의 재림의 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은 정치적으로 기독교를 탄압하고 또 종교적으로 기독교를 박해하는 무리들이 일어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환난의 날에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신이라는 믿음, 신앙관을 가지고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신앙의 승리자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정치적으로 신앙적으로 박해를 받고 때로는 순교를 당하며 때로는 심한 고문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 승리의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도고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기독교인들이 자유롭게 자사, 자자손손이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국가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